근데 쇼컷했어.
현영아, 진도 나갈게.
네. 행복해 보이네.
자, 29페이지 봐봐.
29페이지요?
네.
숨이 막혀, baby.
아이고. 이거 아까 했던 거 아니에요?
29페이지?
했잖아요.
아니, 밑에 개념 2.
이거 안 했어?
이거 안 하지 않았어?
푹 나오네.
웃기다.
근데 왜 이번에 대표형 안 했어요?
어? 대표 1번 했는데?
아니, 뭐 하는 거야?
뭐라는 거야? 아니, 대표형 안 했잖아.
어? 했는데?
근데 나 왜 기억이 안 나지?
이거 하기 전에 아까 했잖아.
야, 가연이가 알잖아.
이거 몰라서 못 풀었는데.
근데 나도 다시 보니까 약간 좀 헷갈려.
못 풀어서 못 아니 몰라서 못
어, 했는데. 자, 개념 2번으로 가. 자, 개념 2번에 보면 로그 A의 B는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야.
네.
나와 있지? 응.
네.
자, 그럼 여기서 있잖아.
진정해, 진정.
자, 얘를 증명하는 방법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자, 로그 A의 B를 뭐 X라고 일단 잡아. 자, 그럼 얘는 뭐의 몇 제곱은 뭐?
A의 X는 B.
A의 X제곱은 B 이렇게 나오겠지. 자, 여기에다가 있잖아. 내가 여기에다가 내가 양변에 얘를 하나의 진수로 생각을 하고 밑이 C인 로그들을 이렇게 적어줄 거야. 진수가 서로 같아. 그러면은 얘를 그냥 그 자리에 넣어. 이렇게. 됐어? 이해돼? 그러니까 얘들이 서로 같은데 이 앞에다가 로그 C, 그 다음에 이 앞에도 로그 C 이렇게 적어줬다고.
네.
그럼 당연히 진수가 같으니까 밑이 C인 로그를 취하더라도 얘들이 결과가 서로 같을 거라고. 자, 그럼 여기 봐봐. 요 X는 어디로 가야 돼?
앞으로.
응, 맨 앞으로 가야 돼. 자, 그러면은 요걸 또다시 적어줄게. 자, 그럼 X 로그 C의 A는 로그 C의 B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럼 이제 얘를 X는으로 바꿔. 자, X는으로 바꾸면 뭐 분의?
로그 C A.
로그 C의 A 분의 로그 C의 B 이렇게 나가겠지. 자, 그런데 내가 처음에 뭐를 X라 잡았었어?
로그 A의 B를 X라 잡았어. 그럼 얘를 내가 X라 잡은 거라고. 얘를 X라 잡았더니 결과적으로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 이렇게 나왔다고. 끝.
이때까지 정의한 거예요? 아, 나중에 증명한 거예요.
<laughs> 증명한 거야. 그래서 얘가 얘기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로그 2의 3이라는 게 있어. 자, 내가 얘를 분수로 표현할 건데, 자, 로그 5의 로그 5의 이렇게 적을 거라고. 자, 밑을 내가 똑같이 이렇게 잡으면 여기 있는 밑은 분모의 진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진수는 분자에 있는 진수가 된다고. 되겠어?
네.
가연아, 되겠어? 그러면 가연아, 자, 로그 3에 5가 있어. 자, 네가 마음대로 하나 만들어도 돼.
아, 로그
로그
2 3
2에 3분의,
로그 2에 5.
그렇지. 이런 거라고.
로그 4요.
아, 뭐 맞잖아.
맞잖아요. 예성이 하자. <laughs> 자, 로그 5에 뭐 8이 있어.
엄청.
자, 이거 바꿔.
로그
로그 2에
2 3.
5 로그
5 로그 2에 8 이런 거라고.
2
됐어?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이제 됐으면 자, 두 번째 거는 자, 우리가 방금 로그 A의 B를 로그 뭐의 A 분의 로그 뭐의 B 이렇게 표현했단 말이야. 근데 내가 여기다가 밑이 B인 로그를 이렇게 적어줄 거야. 자, 그러면은 로그 B의 B는 이거 얼마야, 분자가?
1
1이야. 그럼 분모는 로그 B의 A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증명이 된다고. 자, 그럼 얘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자, 로그 2에 3이 있어. 자, 그러면은 얘는 분의 1, 뭐 분의 1?
로그 3.
로그 3의 2분의 1 이런 거라고. 알겠어?
네.
자, 그래서 개념 2번 일단 둘 다 증명 끝났고, 그 다음에 개념 3번.
왜 이렇게 뭐가 많아요?
뭐가 많아. <laughs> 인정.
와, 이거 못하겠어.
뭐가 많아. 아, 근데 이게 나중에 그냥 되면 좀 익숙하게 돼서 괜찮을 거야.
학교에서는 어떻게 나가?
자, 잘 봐. 자, 여기 봐봐. <laughs> 자, 로그 A에 B가 있고 곱하기. 자, 로그 B의 A는 자, 내가 분의 1로 바꿀 수 있겠지. 자, 이거 뭐 분의 1로 바꿀까?
로그 A B
로그 A의 B분의 1 이렇게 된다고. 그럼 얘랑 얘랑 약분 되잖아. 그래서 결국 얘가 얼마라고?
1.
1이라고.
아, 아까 저기서 했잖아. 방금 했잖아.
<laughs> 저 이거 뭐야?
됐어?
저기 어떻게 됐어?
그럼 BA지.
아니 저 옆에 거.
이거.
저, 아니 그니까 저기 옆에.
아,
자, 그 다음에 자, 얘 봐봐.
<laughs> 저 점이 곱하기잖아.
뭐, 그래.
그러니까 저건 B의 A니까 A의 B를 바꾼다고.
왜?
왜냐고? 방금 했잖아.
봐봐. 밑과 진수가 이렇게 있잖아. 그럼 내가 이 밑과 진수의 자리를 바꾸면서 분의 1 이렇게 역수를 취할 수 있다고.
아, 바꿔야 돼요?
그래야 서로 같은 거니까.
아, 네.
됐어? 응. 자, 그 다음에 2번 봐봐. 자, 2번은 보면은 자, 얘를 또다시 x라고 놓을게. 자, 로그 a의 m제곱 b의 n제곱 얘를 x라고 놔. 자, 그럼 여기서 뭐의 몇 제곱은 뭐라고 할까?
A N
AM의 다시 x제곱은 b의 n제곱 이렇게 말해줄 수 있겠지.
B N.
됐나? 아, 잠시만.
어렵다.
왜죠?
이거?
머리 아파.
이거는 그냥 요 밑, 그 다음에 요거 지수. 그래서 얘는 따로.
아, 맞네.
근데 잠깐만, 여기서 얘를 증명을 하려면 x 아닌데.
빠, 빠, 빠,
자, 잠깐만.
빠, 빠, 빠.
자, 얘부터 먼저 할게. 3번부터. 자, 얘는 있잖아. 여기 지금 밑이 A인 로그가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네.
그러면 얘도 똑같이 일단은 얘들한테다가
E, A,
여기 얘들한테다가 자, 밑이 A인 로그를 양변에 각각 취해 줄 거야. 그럼 여기 로그 A, 그 다음 여기도 로그 A 이렇게 됐어. 응. 자, 일단 서로 같게 나오고. 자, 그럼 얘 봐봐. 이거 자체가 보면은 이 진수의 거듭제곱이잖아. 그럼 얘는 어디로 가야 돼?
앞으로.
응, 맨 앞으로 가야 돼. 그럼 로그 A의 B 하고 그 다음 얘는 로그 A의 A 이렇게 남지. 그 다음에 자, 얘는 다시 로그 A의 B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얘가 얼마야?
1.
얘가 1이야. 그러니까 이게 성립해야 돼. 서로 같은 거 맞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자, 여기서 아니면 이렇게 갈까? 다시.
자기 해줄까?
아니?
자, 얘가 지금 지수잖아. 얘가 지수니까 이 지수는으로 가자. 자, 로그 A의 B는 그럼 쟤를 로그를 써서 나타내야 돼. 그럼 다시 로그 뭐에? 왜?
<laughs> 네.
왜?
엥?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요.
A.
이게 지수라고.
네.
이게 지수니까 이 지수는 이제 내가 얘를 로그를 써서 나타낼 거라고.
아,
A.
로그 A의 B 이렇게 나오잖아. 됐어. 자, 서로 같은 거니까 결과적으로 자 봐봐. 얘는 지금 로그를 쓴 게 아니야. 로그가 그냥 지수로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러면은 어떤 밑의 지수가 밑이 A인 이런 로그를 달고 있는 거야. 그러면은 이때 있잖아. 이 A랑 이 로그 A랑 서로 싹 없어지고 이 B만 남는 거라고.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어.
봐봐. 2에 로그 2에 3 이런 게 있어. 이 값이 얼마라고?
3.
3이라고.
어.
그런 얘기를 하는 거라고.
이게 없어지니까.
왜 없어지는데?
얘들이 싹 없어진다고.
왜요?
멍청아.
이게 서로 같다는 게 증명이 됐거든.
알아.
뭔데?
왜냐하면 이게 똑같잖아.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거 봐봐. 자, 네 번째 거도 보면 있잖아. 자, 여기서 일단은 양변에 일단 밑이 C인 로그를 취해줄 거야. 자, 그러면은 밑이 C인 로그를 취하게 되면은 자, 얘한테 로그 C에 그 다음에 얘가 진수로 그냥 들어가. 로그 C의 B. 자, 그 다음 얘한테도 밑이 C인 로그를 취해줘. 그러면 얘가 진수로 들어가. B의 로그 C의 A 이렇게. 자, 그럼 봐봐. 얘는 또다시 어디로 가?
앞으로.
앞으로.
맨 앞으로 가. 그러면은 로그 C의 B 곱하기 그 다음에 로그 C의 A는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얘도 봐봐. 자, 얘는 지금 진수의 거듭제곱 지수란 말이야. 그럼 얘를 또다시 맨 앞으로 보내면 로그 C의 A 그리고 로그 C의 B 이렇게 남겠지. 그럼 서로 어때 얘들이?
같아요.
같아. 자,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런 거야. 자, 밑이 지금 C로 똑같아. 이 거듭제곱에서. 그러면은 요 밑과 얘 지수에 있는 이 로그의 진수랑 얘들 둘이 자리가 바뀌어도 되는 거라고. 복잡하지?
네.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자, 2에 로그 3에 5가 있어. 자, 내가 얘를 좀 바꿔 적고 싶어. 바꿔서 적고 싶으면 여기서 누구랑 누구 자리 바꾸라고?
2랑 5.
2랑 5랑. 그러면은 5에 로그 3에 2 요렇게 적어도 된다고. 됐어? 그러니까 이런 성질들이 있잖아. 좀 자꾸자꾸 익숙하게 돼줘야 돼.